Oh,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ou, baby.
<laughs> 으, 이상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매력둥이랑 DK 연말 콘서트를 가고 있지요. 야, 그러면 이제 추우니까 들어가서 볼게요. 안녕. 어, 도착했당. 오, 오, 오.
어, 사람이 많아요. 사람 많아.
어, 사람 많아. 헉, 저렇게 줄 서 있는데? 짜짜짜. 아이고, 안 잡혀. 자네, 어떠신가?
재밌겠다.
그니까. 나 이런 콘서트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
나도.
오늘 그래도 날씨가 안 추워서 대기하는데, 어, 근데 손은 난 좀 얼고 있어.
참을만한 추위야. 나도.
<laughs> 손은 얼고 있는데 다른 애는 안 춥다. 이태원 이번 연도는 좀 많이 오는 것 같아. 왜? 은근 진짜 이제 내년에는 많이 오겠지?
음. 왜? 뭐하러?
아, <laughs> 아, 이분은 공일 년생. 아, 이분은, <laughs> 이분은 공일 년생.
넌 뭐하러 오게? 나도 파리 투나잇 하러 올 거야.
순간 깜빡했다. 이분은 공일 년생.
괜찮아요, 여러분.
이분은 공일 년생.
일 년 정도 늦어도 뭐 충분히 아프니까 청춘이죠. <laughs>
그래서 추우니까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볼게요.
따뜻한 노래를, 따뜻한 노래.
마음을 따.
따뜻한, 따뜻한 노래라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을 녹여줄 따뜻한 노래.
그러면 안에서 봅시다. 안녕.
좋아요, 구독.
네, 오늘 이렇게 어, DK Party Night 네, 어, 발라드 콘서트를 하면서 스탠딩으로 여러분을 세워놓고 굉장히 배은망덕한 가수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네, 조금 더 많은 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또 그랬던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하고 또, 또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곡들로도 준비를 해놨으니까 어, 스탠딩이 마냥 다리가 아프시지만은 않으시게 제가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음악, 그리고 제가 어, 좋은, 최대한 좋은 목소리로 여러분들께 어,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맘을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그랬다면 사랑 아니었을까. 내게 남았다면 아프지도 않았을까. 스쳐가면 좋을 텐데 지나가면 좋을 텐데 차가운 바람과 추억이 만나 잠시 그리운 거라면 Give and take New York Times, somebody telling you, yeah. It comes down to reality. It is fine with me, cause I bet it's fine. Don't care whether Chinatown or by the riverside. I don't have any reason. Don't wanna waste more time. 'Cause I'm in the New York state of mind. Yeah. I just take it way out on the Hudson River line. I'm in the New York state of mind. Thank you. 제가 어, 근데 노래할 때나 운동할 때나 그리고 심지어는 샤워할 때도 <laughs> 차고 있는 이 목걸이 어, 거의 한 반년 동안 거의 하루도 안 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의미가 좀 있으신 분한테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어, 기준을 어떻게 정할까 하다가
일단 저번 콘서트 때도 오신 분 혹시 계세요? 네. 저번 콘서트를 두 번 더 오신 분 계세요? 네. 그러면 내일도 오실 분이신가요?
이거 어떡하지? 한 지금쯤이면 한 세 명 정도로 압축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아, 어떻게 가위바위보 해야 되나? 그러면 그런 기준으로 말고 다 같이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봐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오늘? 뭐 하는 거야? 오늘 말을 안 듣네? 오늘 콘서트를 와주신 분들께 저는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어, 자, 자 경원 어디죠 경원? 아, 네. 미안해 미안해. 네. 자, 다 같이 손 들고 자, 어떻게 하냐면 가위바위보를 해서 대결을 이겨라야 자기가 졌으면 내리시면 돼요. 알겠죠?
아, 비교도 가만히 있는 거야. 진 사람만 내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마세요. 자, 가위바위보! 자, 주먹은 내려주세요. 주먹은 내려주세요. 주먹은 몰래 요렇게 들면 안 돼요. 요렇게 주먹했다가 막 요러면서 들면 안 돼요. 자, 가위바위보! 네, 주먹 내려주세요. 주먹 내려주시고 주먹 내려주세요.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가 내려주시면 되고요. 자, 자 모두가 찌- 오늘 콘서트 중에서 분위기가 제일 좋네요, 이게. 네, 큰일 났네. 노...
분위기가 좋았는데. 자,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는 내려주시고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세 분, 여자분 한 분, 남자분 두 분, 세 분 맞죠?
가위바위보! 승주야! 어머나. 아이고, 이게 예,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소중하게 간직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City of stars, just one thing everybody wants. Bearing the barn, is through the smoke screen of the crowd, the restaurant. It's love. Look in somebody's eyes, out of the sky, to open the world to send the rally. Voice and shadow be here, it'll be alright. I don't care if I know just where I will go. It's not I need this crazy feeling. How to out of my heart. Think I wanted to stay. 그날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기에 아무 생각할 수 없어 그저 기다릴 뿐. 기다려준 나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슬픈 노래 듣고 싶지 않아. 내 맘속에 잠들어 있는 네가 다시 나를 찾아와. 나는 긴긴 밤을 잠 못 들 것 같아. 창밖에 눈이 내리면 우두커니 기대어 앉아 기타를 튕기며 노래를 불렀지. 네가 즐겨 듣던 그 노래 Say ho! Say ho! ho! 그런 그댈 바라보는 내 맘이 너무 아프잖아요. 나를 사랑할 수 있나요? 모든 걸 다 잃어도 난 괜찮아요. 사랑해요. 내 곁에 돌아와줘요. 길을 걸을 때 이 노래 들으면 와, 내 생각나는지, 슬픈 노래 들으면 내 얘기 같아서 자꾸 몰랐는지. I'm missing you, baby, still loving you. 너를 정말
너를 정말 사랑해.
Baby, I'm missing you, baby, still loving you. 바보처럼
바보처럼 널 못 잊어.
My love is gone, my love is gone.
네가 보고 싶은 날에 눈물 한 방울에 하늘을 멈춰.
One love is you.
벌써 날 잊었겠지만
아직도 난 I wait for you. 저 하늘은
내 맘 알고 있겠죠.
난 언제나
하늘 높은 곳에서 그대를
비춰주는 별이 될게. 그 사랑을 꼭 기억해줘요. 내 눈물을 그대 듣고 있나요? 기억할게. 십 년이 지나도 나의 가슴 속에 그대를 잊지 않을게. 그댈 비추는 별이 될게. 오늘 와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보려고 노력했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짜링. 떨리는. 떨리는.
아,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공연 보, 보셨어요?
네, 그 친구랑 같이.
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하는 유튜버 제리라고 합니다.
아, 유튜버 제리님.
어렸을 때도 되게 전 디셈버 노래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디셈버가 데뷔할 때는 안 태어나셨을 수도.
너무 어리신데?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공연 정말 멋있었어.
아, <laughs> 그냥 열심히 했어요.
부러웠다.
네, 다음에도 놀러 오세요.
다음에 꼭.
알겠습니다. 제리, 알겠습니다. 구독할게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째링. 자, 이제 끝났습니다. 공연을 보고 나왔다! 네, 어, 나 왜 이래?
오늘 목소리가 <laughs> 목소리가 일단 대박이다, 진짜.
나 뭐, 나 뭐 끼고 나왔냐? 뭐. 와, 진짜 저 진짜 디셈버 시절 그 노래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저희가 그 노래를 잘하면서 자랐지. 네? 네?
그지?
노래 들으면서 자랐지.
어, 맞아.
<laughs>
그리고 난 솔직히 막, 막 여기 올 때까지는 어, 누구시지?
어.
약간 얼굴도 잘 몰랐단 말이야.
어, 나도 잘 몰랐어.
근데 약간 그리고 말하는 것도 엄청 재치가 있으시고
맞아. 약간 오히려 약간 유머 없을 줄 알았어.
어,
약간 말이 <laughs> 너무 웃겼고 팬분들도 약간 어, 되게 재밌었어.
어, 약간 장난기가 많은 친구 같은 느낌? 오늘 대박.
분위기가 좋았는데
오늘은 대박이었다.
약간 귀 이렇게 아, <laughs> 아, 녹았다.
<laughs> 호강했다.
근데 약간 힘들었다.
요강했다. 스탠딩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다리는 아프고 허리도 아프지만 즐기다 왔습니다. 실물로도 봐가지고 너무 좋았어.
아, 맞아. 너무 가까이서.
너무 좋은 시간. 앞으로 노래 많이 들을게요, DK.
<laughs>
제 거 구독 꼭 해주시고요. 아시겠죠? <laughs> 아, 암튼 저희는 이제
고, 공연 보, 잘 보고 이제 이태원역으로 가서 집으로.
갑시다. 안녕. 끝! 끝!